안녕하세요. 굿굿티비입니다. 오늘은 어, 지산동에 위치한 라부아뜨엘 라부아뜨엘? 음, 라는 관사고 boîte, boîte가 프랑스어로 박스죠. L, 그러니까 박스 L, L 상자, 무슨 말일까요? 하여튼 뭐, 네, 지산동에 위치한 맛집 왔습니다. 어, 제과 기능장. 네, 뭐 나름 유명한 집이라 하더라고요. 약간 고급진 가게였습니다. 음, 뭐 여기 시그너처로 저기 딸기 케이크, 저게 시그너처 메뉴라고 합디다. 네, 먹어봤는데 맛은 뭐 노멀했습니다. 뭐 안에 제과 빵류가 많죠. 그 여기 동그랗게 생긴 애벌레처럼 생긴 저게 소금빵이라고 조금 맛있다고 추천하시더라고요. 네, 뭐 대체적으로 네, 맛은 괜찮았습니다. 조금 어, 고급진 맛. 네, 제과점 고급진, 그 일반 거보다 좀 고급진 맛. 튀르키예 미식축제. 네, 금메달 타셨대요. 네, 저분 유명하신 분인가? 하여튼 메뉴 뭐 다양하게 제과류가 있는데 크게 뭐 하여튼 저는 빵을 그렇게 안 좋아해서 그런지 뭐 그냥 저, 제 입에는 그냥, 그냥 그랬습니다. 제 입에는 차라리 마들렌 같은 게 좀 더 부드럽고 괜찮았는데 이 집은 이 집만의 좀 특색이 있는 것 같아요. 네, 소금빵 맞네요. 어, 딸기 케이크, 이게 뭐 유명한 데인데 이거는 주문 제작, 네, 미리 주문하셔야 되고 어, 합니다. 이 층에 올라가면 빵 먹을 수 있는 곳이 있는데 되게 잘 해놨어요. 뭐 약간 동그랗게 했는 의자에다가 테이블도 있고 이렇게 공간 약간 어, 분리된 느낌도 있고, 네, 뭐 이쁜 가게, 네, 데이트할 때 빵 먹으러 가기 괜찮은 가게입니다. 와, 막 찾아가, 일부러 억지로 찾아가는 그런 맛집까지는 아니더라도 동네에 있으면 가볼 만한, 그리고 빵 먹을 때 취향에 따라서는 뭐 자기, 예, 인생 맛집이 될 수 있는 뭐 그런 가게였습니다. 이상 굿굿티비였습니다. 라부아뜨엘.